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61장, 통합찬송가 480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61장, 통합찬송가 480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주의 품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 기도 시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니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은혜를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너희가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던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지역에 머물렀을 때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사셨고 그 기도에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이런 예수님의 기도를 바라보던 제자들 중 한 사람이 말하기를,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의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할 때 아버지여 라는 말로 시작하라고 하십니다. 이전에도 주기도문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예수님께서는 자신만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기도를 알려달라고 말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주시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고 하신 일입니다. 이전 하나님의 성전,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파편적으로 알 수 있고 전해들을 수 있었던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수님께서는 먼저 아버지라 부르시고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의 중보자가 되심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아버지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는 아버지와 아들 혹은 딸의 관계를 맺게 되었으며 이 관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더 이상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대제사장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 이상의 관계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한다는 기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여짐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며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어떠한 노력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이 스스로 거룩하여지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또한 우리는 소망하며 기대하고 기다릴 뿐이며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힘써야 함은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역할을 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 땅에 드러나기를 바라고 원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삶에도 우리는 세상에 발을 디디며 살아가고 있기에 먹고 마시는 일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먹고 마심 또한 우리는 노력할 뿐이지 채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당대의 의인이었던 욥은 정결한 삶을 살아가고자 노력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혹여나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저지른 죄를 위해 번제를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연약한 우리들은 알고 혹은 모르고 지은 죄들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죄의 용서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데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조건을 붙이십니다. 나에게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을 내가 용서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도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은 채 나의 죄악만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을 통해 말씀하시기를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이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 모습은 옳지 못한 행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나에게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를 구할 수 있으며 이것이 우리들로 하여금 시험에 빠지지 않는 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모든 기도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밤중에 친한 친구가 찾아와 떡을 달라고 하면 침실에 누워있다고 하여서 그에게 떡을 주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으며 아버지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겠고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악한 사람이라도 친한 친구를 대할 줄 알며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아는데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너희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며 찾는 자는 그것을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것이 성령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을 받은 제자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성령님이 임한 제자들은 각자 다른 언어로 말을 하게 되었으며 마음에 기쁨이 넘쳤고 육체는 희망 중에 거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었으며 서로 교제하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하는 장면을 우리는 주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먼저는 자신의 삶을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순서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먼저 나에게 빚진 자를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죄악에 대한 용서를 구하라는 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또한 세례를 받음으로 성령을 받는 삶을 통하여 우리는 시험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제자들을 향하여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짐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나에게 빚진 자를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함으로 시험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같이 우리의 아버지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빚진 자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와 같이 용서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한 우리들의 모습이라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를 외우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는 데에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도 인색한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배운 기도가 진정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삶의 모습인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악한 우리들이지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셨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웃의 죄악을 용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함으로 시험에 들지 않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읊기는 하지만 여전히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원하는 기도로 채워져 있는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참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마음에는 기쁨이 넘치고 육체에는 희망을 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한 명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으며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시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개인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